이제와 영원. 김태실. 언제부턴가 메마른 아스팔트를 걷기보다 포솔하니 먼지 날리는 흙길을 걷고 싶었다. 조금 무거운 바람이 다가와 손 내밀면 그 무거움 속에 숨은 깊은 무게의 눈길이 머물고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세상에서 보이지 않는 세계는 갈수록 눈부시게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럴 적마다 스며들듯 찾아든 남양 성지. 야트막한 언덕을 걸으면 발이 가볍다. 오밀조밀한 금낭화, 비비추, 꽃잔디. 풀잎들이 내뿜는 그윽한 향기에 마음자락 아득히 초록으로 눈뜨고 겹쳐진 발자국 따라 걸으며 분향처럼 올리는 기도. 나무가 되고 꽃이 되고 향기가 된다. 실체를 잃고 실체를 찾는 성지에서 한 발 다가서는 내일.